아이고. <laughs> 요즘 전하께서 맡기신 안건을 처리하느라 방안꼴이 말이 아니구나. <laughs> 어, 너 우선 저것부터 정리하거라.
예, 대감마님.
어, 거, 거기 위에 보면은 저 통감전료란 것이 있을 것이다. 그것 좀 이리 다오.
예.
아니, 내 말 못 들었느냐? 아, 어서 다오.
아, 저, 그, 그것이... 아, 없습니다, 대감마님.
아니, 없다니. 대체 무슨 말 하는 것이냐? 아이, 참. <clears throat> <laughs> 언제 배운 것이냐?
예?
없는 책을 달라 했으니 책이 없는 건 당연한 일. 헌데 이를 알고 대답을 했다는 건 네가 그를 안다는 뜻 아니겠느냐? 그리고 곶감도 일부러 내게 알려준 것이렸다. 어디서 배운 것이냐?
잘못했습니다.
혹 누가 가르쳐준 것이냐? 아니, 누가 가르쳐줬냐고 내 너한테 묻고 있지 않느냐?
잘못했습니다. 잘못했습니다. 살려주십시오.
아니, 아니, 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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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갑자기 왜, 왜, 왜 이러는 것이냐?
갑자기 두려움에 떨기 시작하는 서기. 대체 그는 왜 이런 모습을 보이는 걸까?